우리의 학교를 살리자. 우리의 진달래 초등학교를 위해 다 같이 서명을 합시다. 여러분, 모두 이리 와서 서명해주세요.
민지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반대운동.
반대 운동? 뭘 반대?
니들 몰라? 우리 마을이랑 옆 마을이랑 합병하기로 했는데 그럼 학교 하나를 폐교시킨대. 근데 우리 학교를 없앤다잖아. 우리 학교는 작고 옆 학교는 크니까 잘 됐다.
거긴 스쿨버스도 있잖아.
교복도 예쁘고. 뭐라고? 여긴 우리들의 소중한 추억이 잔뜩 쌓인 곳이잖아.
추억이 쌓인 곳?
그래, 추억 말이야. 행복한 추억들이 듬뿍. 우리 할아버진 엄마 아빠가 없는 날 위해 나비넥타이에 모자까지 쓰고 입학식에 오셨었다. 사실 그땐 좀 많이 창피했지. 전 강민지입니다. 제 꿈은 이 학교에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겁니다. 즐거웠던 첫 소풍.
달려라 민지야!
운동회. 그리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자, 그럼 은교한테 궁금한 거 물어봐라.
저요! 은교 넌 뭘 제일 좋아해?
나노 테크놀로지.
그게 대체 뭐야?
좀 이상한 애가 전학을 왔구나 생각했다. 솔직히 말하면 난 처음엔 은교가 싫었다. 근데 어느 날, 어?
저기, 우리 앞으로 친구하지 않을래?
뭐?
성격도 나쁘지 않고 얼굴도 예쁜 애들끼리 다니면 여러모로 얻어먹는 게 많거든.
정말 설득력이 강한 말이었다. 그때 난 알았다. 은교는 눈이 똑바로 달린 애라는 걸. 그날 이후로 나랑 은교는 우릴 모르면 간첩이란 소리를 들을 정도로 유명한 단짝 친구가 되었다. 우린 항상 붙어 다녔고 뭐든 같이 했다.
어, 뭐야? 또 그림이라고 그린 거야? 툭하면 잘도 싸웠다.
지금이다! 당겨라, 민지야! 어이, 자, 잡았다, 민지야!
우와, 되게 크다. 어?
어, 아이고.
아.
원래 진짜 하만 물고기 안 먹어.
암튼 은교는 별난 구석이 많은 애였다.
아.
음, 나와 은교는 앞으로도 영원히 쭉 함께일 거야.
추억에 빠져있는 건 좋은데 아무도 없는데 혼자 중얼중얼거리니까 보기 좀 그렇다.
어. 은교야, 너 마침 잘 온...
잘 들어. 이 학교가 폐교되는 건 마을이 합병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그, 그럼 왜?
그냥 돈이 없어서 그래. 학교가 가난해서.
뭐가 그러냐? 돈보다는 나라의 꿈나무인 어린이들을 잘 교육시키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야?
그래서 부자 학교로 보내주겠다잖아.
아무튼 난 싫어.
이 학교 문을 닫으면 우리처럼 할 일 없는 늙은이들은 어디 가서 게이트볼을 하란 말이야! 아, 말해봐!
할아버지 말도 맞잖아.
반대운동 하고 싶으면 너 혼자 해.
아야, 그러지 말고 나랑 반대운동 같이 하자, 어?
난 볼일 있어.
민지야, 뉴스야, 뉴스. 뉴스?
방금 검은 차가 학교에 들어오더니 거기서 어떤 아저씨가 내렸거든?
근데 교무실 안으로 들어가더라. 나쁜 소식을 전하러 온 사람이 분명하다고. 나쁜 소식이라니?
우리 학교를 폐교시키기로 완전히 결정했나 봐.
우리 교무실 가보자. 어? 은교가 왜 저기 있지? 폐교하기로 결정이 났나? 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은교야, 여기 좀 봐봐. 아, 어, 어, 아, 아이고, 아프다. 어.
어머, 은교가 만든 거북이 우체부다.
발명번호 공공일 거북이 우체부. 배달하는데 걸리는 기간은 일주일. 빠른 우편은 배달 못합니다.
어. 은교야. 어, 어. 민지야!
은교야! 은교야!
민지야.
은교야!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너랑 싸울 시간 없으니까 용건만 간단히 말해.
네가 보낸 편지에 다른 학교로 전학 간다고 써있던데 그것도 바로 오늘. 그 학교는 한 번 들어가면 고등학교까지 쭉 다녀야 되는 학교라며.
어, 맞아.
그렇게 중요한 편지 거북이 우체부를 통해 보내면 어떡해?
미리 알았다면 네가 날 가만히 내버려 뒀겠어?
당연히 아니지. 정말 그냥.
매일같이 울고불고 나한테 딱 붙어서 죽어도 안 떨어졌겠지.
그래, 그만큼 널 좋아하니까 그렇지. 넌 내 친구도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이제서 해?
넌 참 바보야.
뭐?
별걸 다 가지고 울고 그래. 우리가 평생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방학 때마다 만날 수도 있는데. 그리고 편지 쓰면 되잖아.
그치만 은교야.
이건 너 가져.
은교야.
이제 출발하죠.
그만 놔줘.
은교, 바보 멍충이. 이렇게 갑자기 떠나면 어떡해. 지금 여기서 우리가 헤어져도 은교는 분명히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여름이 와도 편지 같은 건 한 통도 안 쓰리라고 생각하는데.
어디 보자. 역시 은교답구나. 구 개월 만에 달랑 엽서 한 장 보내다니.
정말 너무해요. 난 이틀에 한 번씩 편지를 보내는데.
아, 짝사랑은 힘든 게야. 나도 경험이 많아서 그 맘 잘 알지. 자, 할애비랑 운동이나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여름은 너무 덥고 짜증나서 방학 때 너 만나러 못 가겠다. 여긴 에어컨을 빵빵 틀어줘서 시원해. 창밖을 보니까 너랑 닮은 애가 있어서 보낸다. 맛있는 수박 좀 보내줘.
이 바보 멍충이!
은교가 전학 간 다음부터 민지가 점점 말이 없어지고 이상해졌어. 아무튼 정말 냉정해. 구 개월 만에 딱 엽서 한 장 보냈대. 이 총구석은 벌써 잊은 걸까? 전학 가서 잘 먹고 잘 살겠지. 부럽다.
근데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내가 은교처럼 앨리스가 아니라 얼마나 다행인 줄 모르겠대.
하긴 은교가 전학 간 앨리스란 학교는 일단 입학하면 졸업할 때까지 부모님도 만나지 못하는 감옥 같은 곳이랬어. 아, 뭐라고? 아, 은교야. 은교는 태어날 때부터 재주가 많아서 나라에서 만든 특수학교에서 교육시키는 거라잖아. 뭐라고?
그리고 그 앨리스란 학교는 거기 사는 사람들도 잘 찾을 수 없는 비밀 장소에 꼭꼭 숨겨놨대.
가! 보시라. 은교 부모님은 그게 싫어서 계속 이사를 다니신 거래. 나라에서 은교를 못 데려가게 여기저기 숨어 사셨다나 봐. 근데 은교를 어떻게 찾았지?
앨리스 학교에 들어가면 나라에서 돈을 엄청 많이 준대. 그걸 들은 은교가 거기 들어가겠다고 했다던데.
와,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으, 아주 돈에 미쳤어. 민지야, 바이바이. 아, 힘내, 민지야. 내일 보자. 어, 바이바이. 더 이상해졌지?
우리가 잘 돌봐주자.
편지 쓴다더니 거짓말쟁이. 은교야, 난 세상에서 네가 첫 번째로 좋다. 넌? 나. 어, 어, 그럼 두 번째는? 나. 좋아. 나도 다른 단짝 친구 만들어서 놀 거야. 나중에 놀아달라고 애원해도 절대로 안 놀아줘.
이렇게 일부러 찾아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아니에요. 멀리 이사 가는데 당연히 찾아뵙고 인사드려야죠.
교장 선생님이랑 은교 엄마시네?
그렇게 거액의 돈을 기부해 주시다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딸아이가 그러길 원했어요. 은교는 학교를 무척 좋아했거든요. 자긴 앨리스 학교에 들어가도 이 학교는 지키고 싶었나 봐요. 그 아이는 자기가 앨리스란 걸 안 순간부터 언젠간 이렇게 될 거란 걸 각오하고 있었어요.
은교 어머님.
아, 전 괜찮습니다. 은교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정말 기뻐요. 애가 표현력이 부족해서 이런 식으로밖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할 방법이 없었을 거예요.
어?
어? 민지야.
아줌마, 그게 정말인가요?
어.
은교가 우리 때문에 앨리스란 학교에 간 거예요? 가난한 우리 학교 살리기 위해서요? 근데 교장 선생님은 왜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은교가 우리 때문에 떠난 줄도 모르고 학교가 남게 됐다고 마냥 좋아만 했잖아요.
너희들 때문이 아니란다. 어차피 은교는 언젠간 앨리스 학교에 갈 수밖에 없었어. 은교는 널 가장 좋아했기 때문에 자기가 떠나서 네가 많이 슬퍼할까봐 떠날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했던 거야.
거짓말. 하지만 은교는...
너 왜 자꾸 우는 거야?
왜 울긴? 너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너만 좋다며. 계속 물어봐도 너만 좋댔잖아. 그럼 나 도대체 몇 번째야?
너 놀면 딴 때보다 세 배 더 못생겨져. 네가 아무리 울고불고 해도 내 생각은 안 바뀌어.
뭐가 어쩌고 저째?
그치만
어?
네가 웃는 걸 보고 있으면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 그래서 싫지는 않아. 그러니까 웃어.
은교야, 너무너무 좋아.
징그러, 저리 가.
징그럽긴 뭐가 징그러. 내가 울까봐 일부러 차갑게 굴었니? 우린 친군데 학교를 위해 떠나면서도 나한텐 한마디도 안 한 거야? 넌 바보야. 말을 안 하면 네 맘을 모르잖아. 은교, 넌 바보야. 그렇게 떠나면 내가 웃을 줄 알았니? 너 없는 학교는 나한테 의미가 없어.
어.
죄송해요, 할아버지. 저요, 은교를 딱 한 번만이라도 만나고 싶어요. 애들이 그러는데 은교가 다니는 학교는 부모님도 면회가 안 된대요. 그치만 전 빌어서라도 은교를 만날 거예요. 얼굴만 보고 올 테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아무리 힘든 일도 끝까지 포기 안 하면 그 길이 보인다고 <laughs> 언젠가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죠? 전 결심했어요. 어떻게 해서든 은교를 만나서 제가 은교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해줄 거예요.
민지가 집을 나갔다.
아유, 대단이요.
아, 여기가 은교가 있는 곳! 으아, 정신 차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찾아야 돼. 근데 이 원숭이 간판을 어디서 찾지? 어. 아, 아, 어? 어? 저쪽인가? 아, 아, 어? 여기가 앨리스 학교 같은데? 어, 근데 무슨 학교가 이렇게나 큰 거야? 이 학교가 은교가 다니는 학교 정말로 맞나?
예, 꼬마야.
어?
이 학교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단다. 거기 서 있지 말고 어서 가라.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면회는 안 돼.
너무해요. 그럼 민지가 지금 교문 밖에 와 있다고 양은교 학생한테 전해주세요.
아, 쟤 왜 저러지?
아무리 그래도 면회는 안 돼.
아마 이 학교에 들어가겠다고 떼쓰는 걸 거야.
제발요. 저 제일 친한 친구란 말이에요.
뭐?
하하, 글쎄 안 된다니까.
여기가 학교란 말이야?
아저씨 미워.
그래, 학교가 무슨 성 같지 않냐? 저 안에 부잣집 아들 딸들이 아주 어글어글하단다. <laughs>
그럼 난 여기서 한 발짝도 안 움직일 거예요.
왜 그러시지, 꼬마 아가씨? 여기 친구 만나러 온 거니?
네, 맞아요. 근데 여긴 특수학교라 저 안에 아무나 못 들어간대요.
이런, 안 됐구나. 걱정 마, 이 오빠들이 들어가게 해줄게.
네? 정말요?
아, 그럼 우린 이 학교 학생들이거든.
우와!
자, 어서 가자.
네, 교문은 여긴데.
아, 아, 차 타고 뒷문으로 갈 거건.
그래, 그렇단다. 자, 그럼 Let's go!
Let's go!
공주님, 타시지요.
네.
잠깐.
아?
어?
초면에 미안하지만 우리 아기 고양이를 어디로 데려가는지 물어봐도 될까?
다, 다, 당신 누구세요?
나? 앨리스 학교 선생인데?
거짓말!
진짠데?
자, 가자.
저런 기생오래비가 무슨 교사냐?
아,
<laughs> 어?
거짓말은 니들이 하는 거지?
네, 맞아요.
어쩜 눈치도 빠르셔라.
어?
<laughs> 큰일 날 뻔했구나. 혼자 다니지 말고 어서 집에 가.
아... 알았다! 아저씨 남자가 아니라 여자죠?
뭐,
내 말 맞죠?
어, 난 남자 맞는데.
근데 왜 반지랑 귀걸이를 하고 다녀요?
아, 이건 말이야. 아저씨 앨리스를 제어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야.
아저씨 앨리스요?
음, 그래야 이 아저씨가 사고를 많이 안 치거든. 아, 그래? 여기에 다니는 친구를 만나러 온 거구나.
<laughs> 네.
근데 민지야, 너 아무렇지도 않아? 붕 뜬 것 같거나 다리가 후들거리거나.
아니요.
이상하다. 아까 분명히 내 앨리스를 썼는데.
네.
혹시... 면회가 안 돼서 그 친구는 못 만날 거야. 그렇지만 네가 이 학교 학생이 되면 만날 수 있지.
네? 진짜 그러면 되겠네요. 그럼 저도 입학시험을 치르게 해주십시오.
그냥 다녀볼래?
네! 아, 그냥요?
아, 물론 너만 좋다면 말이야. 네 입학을 나 혼자 결정할 일은 아니지만 내가 보기엔 넌 자격이 충분히 있어.
정말요?
그럼 정말이지.
천재가 아닌데도 받아주나요?
아, <laughs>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앨리스 학교의 입학 조건은 천재가 아니라 천부적인 재능이야. 태어날 때부터 자기만의 특별한 능력을 가진 애들이지. 우리 학교에선 그런 애들을 연구하고 교육시킨단다.
그럼 저한테도 어떤 재능이 있다는 거예요?
Maybe, of course. <laughs> 내가 보기엔 그런데?
네! 와, 어떤 능력인데요?
어, 빨리 말해주면 재미없잖아.
빨리 말해줘요, 네?
<laughs> 자, 그럼 힌트? 하, 역시 오늘 탈주할 거라는 정보가 맞았군. 잠복하고 있길 잘했지.
이게 뭔 일이다냐.
저기 봐라, 민지야. 저 아이가 바로 우리 앨리스 학교에서 최고의 능력을 가진 차시혁이란 아이다. 시혁이의 앨리스는 불이야.
검은 고양이?